전체 읽도록 하겠습니다. 모르드개가 이 모든 일을 알고 자기의 옷을 찢고 굵은 베옷을 입고 재를 뒤집어 쓰고 성중에 나가서 대성통곡하며 대골 문 앞까지 이르렀으니 굵은 베 옷을 입은 자는 대골 문에 들어가지 못함이라. 왕의 명령과 조서가 각 지방에 이르매 유다인이 크게 애통하여 금식하며 울며 부르짖고 굵은 베옷을 입고 재에 누운 자가 무수하더라. 에스더의 시녀와 내시가 나와 전하니 왕후가 매우 근심하여 입을 의복을 모르드개에게 보내어 그 굵은 베옷을 벗기고자 하나 모르드개가 받지 아니하는지라. 에스더가 왕의 어명으로 자기에게 가까이 있는 내시 하닥을 불러 명령하여 모르드개에게 가서 이것이 무슨 일이며 무엇 때문인가 알아보라 하매 하닥이 대골문 앞 성중 광장에 있는 모르드개에 이르니 모르드개가 자기가 당한 모든 일과 하만이 유다인을 멸하려고 왕의 금고에 바치기로 한 은혜 정확한 액수를 하닥에게 말하고 또 유다인을 진멸하라고 수산궁에서 내린 조서 초본을 하닥에게 주어 에스더에게 보여 알게 하고 또 그에게 부탁하여 왕에게 나아가서 그 앞에서 자기 민족을 위하여 간절히 구하라 하니 하닥이 돌아와 모르드개의 말을 에스더에게 알리매 에스더가 하닥에게 이르되 너는 모르드개에게 전하기를 왕의 신하들과 왕의 각 지방 백성이 다 알거니와 남녀를 막론하고 부름을 받지 아니하고 안뜰에 들어가서 왕에게 나아가면 오직 죽이는 법이요 왕이 그자에게 금규를 내밀어야 살 것이라. 이제 내가 부름을 입어 왕에게 나아가지 못한 지가 이미 30일이라 하라 하니라. 그가 에스더의 말을 모르드개에게 전하매 모르드개가 그를 시켜 에스더에게 회답하되 너는 왕궁에 있으니 모든 유다인 중에 홀로 목숨을 건지리라 생각하지 말라. 이때에 내가 만일 잠잠하여 말이 없으면 유다인은 다른 데로 말미암아 놓임과 구원을 얻으려니와 너와 네 아버지 집은 멸망하리라. 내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하니 에스더가 모르드개에게 회답하여 이르되 당신은 가서 수산에 있는 유다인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3일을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마소서. 나도 나의 시녀와 더불어 이렇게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이다 하니라. 모르드개가 가서 에스더가 명령한 대로 다 행하니라. 아멘. 오늘은 모르드개가 하만의 계획을 실행시키는 조서가 반포된 것을 보고 그는 슬퍼하며 옷을 찢고 굵은 베옷을 입고 죄를 뒤집어 쓰고 재를 뒤집어 쓰고 성중에 들어가서 왕궁 앞에 가서 그 슬픔을 표현하고 에스더가 그것에 반응하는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모르드개가 그 사건을 보고 그는 자신의 신분을 또 사회적 지위를 다 내려놓고 그는 슬픔의 옷, 사실은 이 굵은 베옷이라고 하는 옷은 장례식에서 입거나 슬픈 어떤 일을 벌일 때, 그리고 선지자들이 입었던 옷이에요. 그래서 이것은 낙타털 옷 그러는데요. 낙타털 또는 염소털, 그리고 거친 식물들 이런 것들을 섞어서 짠 의복인데, 이건 사실은 원래 사람 입으려고 만든 섬유가 아니에요. 그것은 이제 자루를 만들거나 생활에 필요한 도구들을 만들려고 그걸 만들었는데, 그것을 선지자들이 입고 그리고 슬픔을 표현할 때 그것을 입었어요. 왜냐하면 그 따갑고 괴롭거든요. 그걸 입으면. 그래서 자신을 깨우고 그 자신의 육적 평안을 방해하는 옷이 이 굵은 베옷이에요. 그러니까 모르드개는 이 옷을 입고 지금 재를 뒤집어 쓰고 슬퍼하고 있는 것은 자신을 비롯하여 민족이 멸망하게 되었기 때문인 거죠. 사실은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그 시대와 상황을 보면서 이 옷을 입어야 돼요. 지금 우리는 한국 교회를 위하여 슬퍼하고 이 굵은 베옷을 입어야 될 때인데, 이 굵은 베옷을 입은 사람이 의외로 적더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눈물로 기도하고 한국 교회의 죄를 주 앞에 올려드리고 우리를 용서하시기를, 그리고 이 땅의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바른 가치관과 바른 삶으로 세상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해야 될, 그것을 위하여 기도해야 될 때인데, 우리는 너무 평안해요. 여전히 비단 옷을 입고 따뜻한 아랫목에 앉아서 과일 바구니에 과일을 먹으면서 그냥 여유롭게 있는 분위기예요. 재앙이 한국교회에 이미 임했는데 그걸 보지 못하죠. 그래서 평안한 거예요. 이제 우리는 마음의 굵은 베옷을 입고 금식하는 마음으로 한국교회를 위하여 기도하고, 그리고 그 한국교회를 살리기 위하여 나는 무엇을 할까를 고민해야 돼요. 지금 모르드개는 그 민족과 자신의 그 열족 앞에서 그런 자신이 누리는 모든 평안을 내려놓고 굵은 베옷을 입고 성중에 있는 것이에요. 이제 그렇게 해서 성문 앞까지 갔는데 성에 들어갈 수가 없는 거죠. 왜냐하면 2절에 보면 대궐 문 앞까지 이르렀으니 굵은 베옷을 입은 자는 대궐문에 들어가지 못함이라. 그러니까 대궐 안에는 이런 슬픔을 표현하는 옷을 입고 들어갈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러니까 모르드개는 에스더를 만나길 원했지만 자기가 들어가서 만날 수가 없는 상황이죠. 성 바깥에서 그는 그 옷을 입고 슬피 울고 금식하며 있었는데 이 에스더에게 소식이 전해지고 에스더는 자신의 시녀와 그리고 내시를 모르드개에 보내서 그 모르드개에게 그 옷을 벗고 자신이 보낸 옷을 입으라고 하지만 모르드개는 그 옷을 입지 않아요. 에스더는 지금 상황이 어떤지를 모르니까 단지 모르드개가 어떤 슬픈 일이 있고 그것 때문에 저 앞에서 저러고 있나 보다 라고 생각하고 그 좋은 옷을 보냈지만 그걸 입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에게 평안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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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도 평안할 수가 없는 거예요. 한국교회 몰락을 지켜보고 있는 사람이 어떻게 평안합니까? 그것에 대해서 그냥 그렇게 지금 나는 구원을 받았고 지금 그래도 교회가 유지되어지고 한국교회가 외형적으로 아직도 건재하니 난 괜찮아 라고 생각하고 있다면 <clears throat> 착각인 거예요. 굵은 베옷을 입고 이제 그거 벗고 평안에 좋은 옷을 입으라고 해도 입을 수가 없는 것이죠. 괜찮아 괜찮아 그래도 괜찮지 않은 상황이거든요. 그러면 심각한 거예요. 자신의 삶에 어떤 문제가 발생되면 심각하게 반응하잖아요. 재정적 상황이 위기를 맞고 있다 싶으면 잠 안 오시겠죠. 지금 자신의 건강에 어떤 이상이 발생했다 싶으면 뭔가 대책을 세우겠죠. 내 자녀에게 위기가 닥치고 있다는 걸 부모로서 감지하고 있다면 가만히 있지 않겠죠. 그런데 우리는 성도로서 한국교회 일원으로서 한국교회 위기를 보는 그 느낌이 되게 방관자 같은 느낌이에요. 여전히 우리 목사들은 싸우고 있고 자기 이익에 몰입하고 무엇을 할지 모르면서 살아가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고, 성도들도 일상의 삶에 매여서 단순히 돈을 벌고 내게 주어진 일상을 유지하는 것을 인생의 목표로 삼고 있다는 것은 마치 이렇게 냄비 속의 개구리가 서서히 죽는 것과 같은 느낌으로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에스더가 모르드개에게 좋은 옷을 보냈지만 그것을 거절하고 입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5절에 보면 에스더가 물어요. 에스더가 왕의 어명으로 자기에게 가까이 있는 내시 하닥을 불러 명령하여 모르드개에게 가서 이것이 무슨 일이며 무엇 때문인가 알아보라. 이 자세가 있어야 되죠. 우리에게 이런 일이 벌어진 건 왜 슬퍼하며 왜 지금 위기에 대한 말을 하고 있는지를 물어봐야 되겠죠. 지금 위기라고 하고 지금 슬픔의 옷을 입고 있는 사람들이 있다면 뭐 때문이냐고 물어야겠죠. 쟤는 이렇게 오바를 떨어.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쟤는 유난을 떨어 쟤는. 그러면 안 되는 거죠. 그가 느끼고 있는 위기를 공유하고 그것 때문에 나는 무엇을 할지를 고민하겠죠. 에스더가 무슨 일이며 무엇 때문이냐라고 물었더니 자, 7절 봅시다. 모르드개가 자기가 당한 모든 일과 하만이 유다인을 멸하려고 왕의 금고에 바치기로 한 은의 정확한 액수를 하닥에게 말하고 그러죠. 하만의 계략을 말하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부당한지, 왕은 어떻게 그 하만에게 놀아났는지를 얘기를 하는 거죠. 그가 왕에게 은 1만 달란트, 그래서 1년 그 예산의 3분의 2를 드리겠다고 했고 그것은 어떻게 조달할지에 대한 얘기까지 다 하고 그러는 거예요. 이것은 부당하다. 하만의 계략이 못했다. 왕이 속고 있는 거다. 뭐 이런 거죠. 이런 얘기를 다 하고 이제 왕에게 가서 이 일을 고하라고 해요. 그런데 이제 이 에스더가 이 얘기를 듣고 모르드개에게 사람을 보내서 11절 볼게요. 왕의 신하들과 왕의 각 지방 백성이 다 알거니와 남녀를 막론하고 부름을 받지 아니하고 안뜰에 들어가서 왕에게 나아가면 오직 죽이는 법이요 왕이 그 자에게 금규를 내밀어야 할 것이라. 이제 내가 부름을 입어 왕에게 나가지 못한 지가 이미 30일이라. 그러니까 30일 동안 왕이 자신을 찾지 않은 거죠. 그런 상태에서 왕에게 나아가는 자는 이유 불문 죽이는 거다라는 거예요. 물을 수 없는 거죠. 왜냐하면 왕에게 나오고 가까이 오는데 너 왜 나왔어 어쩌고 그러다가 암살이라도 당하면 큰일 나니까 왕 주변에 있는 그 경호원들은 왕의 신호만 보고 왕이 금규를 내밀지 않으면 그는 그냥 곧 죽이는 거예요. 재판도 필요 없고 현장에서 죽여버리는 거예요.
에스더가 그러는 거죠. 왕이 나를 부르지 않은 지가 30일이고 누구든지 그냥 부르지 않고 나가는 자는 왕이 부르지 않았는데 나가면 죽이는 게 법도라서 난 지금 나갈 수가 없다라고 말을 합니다. 이건 현실이고 그리고 자신의 무능을 말하는 거죠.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이 시대의 악과 교회의 무능을 그리고 이 끔찍한 미래를 가지고 기도한다는 것이 굉장히 무력하게 느껴질 때가 있거든요. 내가 뭘 할 수 있을까? 이렇게 느껴질 때가 있어요. 그런데 그 무력해 보이고 무능해 보이고 미미한 힘이지만 하나님 앞에 서는 거죠. 여기 에스더는 자신의 무능에 그 문제 해결에 열쇠를 두려고 했어요. 자기 능력이 그거밖에 안 된다 이거죠. 내가 뭘 갖고 하냐? 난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다. 난 30일 동안 왕이 부른 적도 없고 난 나가면 죽는다. 내가 뭘 할 수 있냐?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우리는요. 내가 뭘 할 수 있냐? 내가 대형교회 목사냐? 내가 무슨 세상에 잘 알려진 인물이냐? 한국교회가 위기에 처해 있다고 해서 내가 뭘 한다고 변화나 있겠냐? 내가 좀 꿈틀거린다고 해서 큰 파도가 일어나겠느냐라고 하는 이 무능, 그 자신에게 이 문제 해결을 열쇠를 찾으려고 하니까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에스더는 지금 자신의 상황에서 문제를 해결해 보려고 자신에게 눈을 돌린 거죠. 하지만 모르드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는 해야 된다고 말해요. 거기 13절 보면 모르드개가 그를 시켜 에스더에게 회답하되 너는 왕궁에 있으니 모든 유다인 중에 홀로 목숨을 건지리라 생각하지 마라. 이때 내가 만일 잠잠하여 말이 없으면 유다인은 다른 데로 말미암아 놓임과 구원을 얻으려니와 너와 네 아버지 집은 멸망하리라. 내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그래요. 에스더는 자신의 처지, 자신의 무능에 대해서 얘기를 했다면 모르드개는 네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삶의 자리, 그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너가 그 삶을 통해서 구원해낼 일이 있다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네 위치, 네 자리가 그런 자리라는 거죠. 또 우리는 이렇게 말할 수 있잖아요. 아, 에스더의 왕비니까 그래도 그 위치가 있는데 라고 말하죠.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삶의 자리는요, 우리에게만 주어진 독특하고 특별한 자리예요. 아내의 자리, 남편의 자리, 아빠의 자리, 회사에서 내가 직원에 있든 리더도 있든 그 자리가 하나님이 우리를 세우신 자리예요. 그곳에서 우리에게 맡겨진 구원의 복음을 증거하고 생명 구원하는 일을 감당해야 된다는 말이죠. 너가 그 자리에 있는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니냐 이렇게 묻고 있는 거예요.
이때 너가 하지 아니하면 다른 것으로 구원하겠다는 거죠. 이때란 오늘 지나면 기회가 없는 거예요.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기회 다음으로 미루면 또 다른 사람에게 맡기고 난 말고 다른 사람이 하겠지라고 하면 구원은 다른 사람을 통해 하겠지만 우리는 그 기회를 잃어버리고 하나님의 책망 가운데 있을 거라고 하는 것이 모르드개의 말이에요. 그러면서 너가 그 왕후의 자리에 있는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니냐라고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에 대해서 깨닫게 하는 거죠. 여러분, 내 삶의 자리 여러분이 원했던 자리인가요? 제가 원했던 자리일까요? 우리는 내가 원했던 자리에 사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때로는 어떤 사람은 낮은 자리에, 어떤 사람은 그 사람의 본인의 능력과 실력에 비해 높은 자리에, 그리고 누군가를 이끄는 자리에 세워주신 분이 있단 말이에요. 그 사람들은 내가 왜 거기 있느냐, 이걸 오늘 생각해야 돼요. 그냥 먹고 마시고 누리고 즐기다가 주님께서 와라 그러면 가는 게 아니라 오늘 내게 주어진 삶의 자리, 이 자리에 내게 왜 주어졌는지를 생각하고 사셔야 돼요. 그 생각이 없다면 우리는 그냥 짐승하고 똑같아요. 짐승이 뭐가 달라요? 그는 개를 생각해 봅시다. 개는 태어나서 좋은 주인 만나면 행복하고 누리고 잘 살다가 죽어요. 못된 주인 만나면 고통당하다 죽겠죠. 근데 우리가 마찬가지, 그냥 일상이 어떻게 태어나다 보니까 좋은 집에 태어났고, 어떻게 태어나다 보니까 좋은 머리 타고났고, 어떻게 태어나다 보니까 재능을 타고나서 내 삶의 자리가 여기 와 있고, 그것을 누리고 깔고 앉아 누리다가 죽으면 무슨 이유가 있어요? 그 삶이 무슨 의미가 있어요? 전 어릴 때부터 삶의 의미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그 고민하면서 제가 느꼈던 건 뭐냐면, 이렇게 먹고 살고 일하고 돈 벌고 은행의 통장에 돈 동그라미 하나 늘어나고 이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 이건 정말 사는 이유가 없다는 게 어릴 때부터 생각이었어요. 하나님이 없다면, 내게 예수님이 없다면, 내게 복음이 없다면 난 이 땅에서 살 이유가 뭐지? 아무리 생각해도 살 이유가 없는 거예요. 그냥 왔다 가는 인생일 뿐인 거죠. 의미가 하나도 없어요. 우리의 삶의 자리, 주님이 왜 내게 맡겨진지 아셔야 돼요. 그 목적, 하나님의 목적을 깨닫는 순간 우리 인생은 달라져요. 하나님의 목적을 깨닫는 순간 이 심장이 터질 것 같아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의 자리를 거기에 맡겨주신 이유와 그것을 목적을 깨닫는 순간 내 삶을 바라보는 눈이 달라져요. 근데 그냥 목적을 모르고 그 삶에 치이고 환경에 눌리고 그냥 허덕허덕하게 살면 그 삶이 다 고통이에요.
객관적으로 부자라도 고통이고요. 객관적으로 삶이 정말 어렵겠다 싶은데 목적이 깨달아지고 나를 이곳에 두신 하나님의 이유가 있다고 믿는 사람은 삶의 자세가 달라지고 객관적으로 보기에도 정말 신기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있는 이 자리, 비록 우리가 왕후장상의 실을 타고나지 않았고 그리고 그 자리가 그런 자리가 아니라 할지라도 네 자리는 여기에는 내가 왜 있는지, 이 자리에 내가 왜 존재하는지, 내 삶의 자리는 왜 이런지, 때로는 왜 이렇게 풍성한지, 때로는 왜 이렇게 거지 같은지, 왜 이렇게 고통스러운 삶의 자리를 나를 두셨는지를 왜라고 하는 것을 묻고 그 목적이 하심이 깨달아지면 오늘 우리의 삶은 의미가 있고, 그리고 밥 세 끼를 못 먹든 먹든 간에 그 삶의 자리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그 목적을 깨닫는 순간 삶이 달라지고 보는 관점이 달라지고 우리의 삶이 기쁨이 충만해지는 거예요. 의미 있어지는 거죠. 모르드개는 그 의미를 깨닫지 못하는 에스더에게 그 의미를 깨닫게 해주는 거예요. 너가 거기 있는 자리가 왠 줄 아니? 이때를 위함인 거야. 오늘 네 주변의 삶을 살리고 그 사람을 살리고 가정을 살리고 직장을 살리고 내가 살아가고 있는 영역에 생명을 부여하기 위하여 너가 거기 있는 거야 라는 걸 모르드개가 깨닫게 하죠. 그랬더니 16절에 에스더가 결단해요. 당신은 가서 수산에 있는 유다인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3일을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마소서. 나도 나의 시녀와 더불어 이렇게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이다. 자, 죽으면 죽으리이다. 유명한 고백이죠. 그런데 여기 죽으면 죽으리이다라고 하기 전에 수산성에는 모든 유대인들에게 금식을 선포해달라고 하고 나를 위해 기도해달래요. 나를 위해 기도해달라는데 그 목적이 뭐예요? 나 죽으러 갈 거니까, 나 이 사명 감당하러 갈 거니까 나를 위해 기도해 주세요. 지금 나 돈 필요해요. 나 지금 먹을 게 필요해요. 나 지금 평안하고 싶어요. 이것 때문에 기도해 주세요가 아니라 그는 자신의 평안을 버리고 그는 왕후의 위치를 버리고 그는 가만히 있으면 아무 일도 안 벌어져요. 비록 왕이 30일 동안 찾질 않았지만 언젠가 또 찾을 거고 안 찾아도 문제 없어 라고 할 수 있겠죠. 하지만 그는 그의 모든 평안을 내던지고 난 이제 죽겠다. 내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죽겠다. 내가 우리의 공동체를 살리기 위하여 기꺼이 내 삶 드리겠다. 내 가정을 살리기 위하여 내가 죽겠다. 내 공동체, 내가 일하고 있는 이 직장과 사회를 살리기 위하여 내 목숨 던지겠다고 라고 하면서 기도해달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의 기도의 목적이 자신의 이기적인 목적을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기도의 목적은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것이에요. 그것을 위해 금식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러면서 그는 죽으면 죽겠다라는 각오로 기도하고 또 기도를 요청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내 삶의 자리에 나는 왜 있는지, 하나님이 왜 그 자리에 나를 두셨는지를 생각하십시오. <clears throat> 그 목적을 깨달으면 나를 핍박하고 나를 괴롭히던 사람이 달리 보여요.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이 왼수가 아니라 긍휼로 보여요. 긍휼로 보이면 그 다음에 우리가 대하는 자세가 달라지고, 그리고 그걸 어떻게 살려낼까? 나를 왜 저 사람의 배우자로 만들었을까? 왜 내게 저런 자녀를 맡겼을까? 왜 나에겐 이런 부모가 있을까? 이런 목적, 그런 그 이유, 그 세상의 눈이 아니라 주님께서 내게 맡겨주신 사명의 눈으로 보면 다 달라져요. 그리고 그것을 위하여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주님, 그럼 제가 할게요. 주님, 내게 맡겨진 삶이 그거라면, 이 삶의 위치가 그것을 감당하라고 주셨다면 내가 감당해 보겠습니다. 나를 붙들어 주소서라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삶의 자세는 복음 들고 나아가 죽으면 죽으리다 라고 하는 거예요. 세상에 나간다는 말은 어디 뭐 이웃 모르는 이웃에게, 모르는 나라에 가는 것, 예, 그것도 나가는 거죠. 하지만 제일 중요한 마음으로 세상에 나간다 이 말은 내 가정에, 내가 오늘 일하는 일터에 나아가서 성도의 삶을 살겠습니다. 그리고 그 속에서 벌어지는 많은 일들, 그 영혼을 건져야 되고 그 공동체를 살려야 되는 것을 위해 나를 보냈다고 믿어지면 그것을 위하여 주 앞에 기도하고 그 자세가 죽으면 죽으리다 라고 삶 속으로 오늘도 나아가는 거죠. 그 삶을 오늘도 살아내고 그 에스더의 결단이 민족을 살린 것처럼 오늘도 우리의 결단이 나와 우리의 공동체를 살려내는 귀한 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